안녕하세요. 오늘은 게임 플레이 영상은 아니고요. 이 콘솔 게임의 장점, 이거에 대해서 썰을 한번 풀어볼까 합니다. 참고로 제가 가지고 있는 게임기가 플스 파이브라 플스 기준으로 이야기해 볼게요. 하필 이때 플스 파이브 프로가 뜬금없이 출시해가지고 장점 이야기하기도 참 민망한 시국입니다. 솔직히 뭐 기존 플스파이브 유저들이 플스파이브 성능이 구리네, 그래픽을 더 좋게 해달라 이런 것도 아닌데, 솔직히 막말로 엑시엑보다 사양은 좀 딸리고 시스템적으로 구닥다리인 건 맞아요. 그렇다고 이제 프로를 출시해버릴 줄은 몰랐네. 아무튼 제가 말하는 콘솔의 장점은 물론 다른 분들이 언급하셨던 부분이랑 겹칠 수 있지만 조금은 다른 성격으로 말해 보겠습니다. 자, 뭐가 있을까? 콘솔의 장점. 자, 첫 번째로는 이 기동성이 좋아요. 제가 말하는 기동성이란 그냥 편리함, 딱 이거예요. 흔히 뭐 게임기 전원 켜고 소파에 누워서 할 수 있다, 이런 식상한 이야기가 아니고, 예를 들어서 피파 이십오나 오버쿡 음식 만드는 게임같이 사 인 이상 여러 명이서 즐길 수 있는 요런 게임들을 할 때 각자 게임패드 한 명씩만 들고 오면 돼요. 한 개씩. 그러면은 이 방에서 여럿이 티비 한 대로 재미있게 간식 내기도 하고 맥주도 마시면서 딱 즐기기 쉽죠. 바로 인싸 되는 겁니다. 요새 사 인용 게임들이 많이 출시가 돼요. 그래서 이런 플레이 할 때 기동성이 최고다 이겁니다. 그리고 두 번째로는 멀티 온라인 게임 할 때 스트레스가 좀 덜해요. 저도 이제 피씨 온라인 게임 경력만 한 이십 년이 좀 넘어요. 리니지부터 해서 아이온, 검은 사막 뭐 이런 엠엠오알피지 게임도 많이 했고, 또 이런 게임 하다 보면은 국내 유저끼리 적으로 만나면 딱 만나서 싸우면 골치 아파요. 부모님 안부 물어보고 너 몇 살이냐, 뭐하는 놈이냐, <laughs> 장비도 쓰레기네, 너 척살이다, 니네 길드원 이제 다 해체시킨다 등등 끝이 없어요. 또 이 팀플레이 게임 롤, 리그 오브 레전드 같은 거 하다 보면은 또 이제 어, 사람이 하는 거니까 실수도 하고 잘못할 때가 있잖아요. 그러면 또 대놓고 욕은 안 하지만은 채팅창이나 음성으로 한숨들이 막 흘러나와요. 아, 그렇게 하시면 안 되고요. 아니, 아리는 고수용 캐릭인데 누가 아리 골랐어? 아니, 미드로 가야지 아리는. 아, 진짜 짜증나네. 몇 판째냐 이거 대체. 이런 거. <laughs> 요새는 뭐 채팅 차단이나 음소거 기능들이 있지만은 그날 하루는 좀 기분이 좋진 않아요. 그런 소리 들으면. 물론 제 이야기는 아닙니다. 그런 반면에 콘솔 같은 경우는 전 세계 사람들이 즐기는 게임이라 미국도 있고 중국인도 있고 일본인도 있고 화를 내는 것 같은데 뭔 뜻인지는 몰라. 그냥 웃어버려요. 그럴 때는. 야, 쟤 화났나 보다. <laughs> 패스. 그리고 외국인이랑 친해지면은 또 외국어 공부도 은근히 늡니다. 번역기 막 찾아보고 hello, hi bro, good game 이런 거 하다 보면 금방 늘어요. 이런 게 좋은 점이고, 또 콘솔에서 한국 유저 만나면은 엄청 반갑고 인사하고 친구 추가 피에스엔 바로 들어가고 또 다른 멀티게임 나오면 추천도 하고 이 사이가 돈독해집니다. 이게 <laughs> 콘솔 온라인의 장점입니다. 그리고 세 번째는 게임의 몰입감, 이겁니다. 일단 피씨가 있으면 악마의 유혹을 벗어나지 못해요. 내가 플레이하고 싶은 게임이 있다. 딱 정해. 그러면 바로 이제 구매를 하러 스팀을 가야 하는데 혹시 몰라서 어둠의 경로가 있나 이렇게 항상 검색을 해봅니다. 그리고 그 불법 다운을 받아. 그리고 게임을 시작해. 근데 초반에 좀 지루하고 재미가 없네. 이건 좀 아닌데? 이거 소문보다 이거 별론데? 하면은 그냥 바로 지워버려요. 그 게임 쳐다도 안 봅니다. 알고 보면은 그 게임은 초반만 약간 루즈하고 재미가 없는데 그 후부터 이제 대박인 게임이었던 거지. 엄청 재밌고. 그래도 한번 딱 지워버리고 돈 주고 산 게 아니니까 절대 안 쳐다봐요. 그 반대로 콘솔은 이 쓰레기 게임을 사도 돈이 어, 투자한 거기 때문에 초반에 재미없다가도 그냥 아까워서 꾸역꾸역 참고 해요. 그러다가 하다 보니까 게임에 적응도 되고 웬걸? 이거 잘 만들었네. 할만한데? 하고 자기 반성을 하게 됩니다. 이게 바로 게임의 강제 몰입감. 이 콘솔의 장점이라고 볼 수 있어요. 그리고 네 번째, 이 튜닝의 끝은 순정이다. 콘솔 게임은 피씨처럼 이 트레이너나 모드 설치할 수가 없어요. 물론 치트 같은 건 콘솔에도 존재하지만 이 모드 같은 건 안 돼요. 예를 들면은 내가 지티에이 파이브를 정말 재미있게 하고 있어. 인생 게임 된 거지. 그러다가 무슨 재밌는 모드가 나왔대. 그래서 설치를 했더니 막 헐크가 나오고 자동차가 전투기로 바뀌고 유에프오가 나와서 경찰들을 싹 다 빨아들이고, 게임이 처음에는 재밌어. 뭐 이런 게 다 있냐? 신선하고 쉬워졌어 게임이. 근데 이제 처음만 잠깐 이러고 게임의 재미가 반감이 돼요. 감동이 무너져 버렸어. 다시 모드 삭제하고 순정으로 하려니까 이미 게임의 흥이 깨져버린 상태여서 안 하게 돼요. 이런 부작용이 생길 수 있습니다. 한 가지 게임을 엔딩 보고 또 이제 다회차 도전을 해야 하는 경우도 있는데 트레이너나 모드를 하게 되면은 이런 도전이 쉽지가 않아요. 그냥 안 해버려요. 그래서 게임 개발자들이 장인 정신으로 만든 게임의 흔적들, 이런 거를 모드나 트레이너 때문에 잊혀질 수가 있어요. 멋진 노을이 진 하늘 풍경을 탁 감상하고 있는데 누드 패치를 한 여자 캐릭이 딱 날아다닌다, 노을을. 이러면 제작자가 의도한 멋진 노을이 눈에 안 들어오는 거지. 아무튼 결론은 콘솔은 트레이너를 할 수 없어서 게임의 몰입감을 높여준다. 이게 세 번째 장점이랑 어찌 비슷하네요. 자, 다섯 번째 게임기 장점. 이건 에이에스입니다. 피씨 같은 경우는 전원이 안 켜진다. 이러면은 여러가지 증상들이 있겠죠. 파워 서플라이가 고장이 났거나 메인보드 문제가 있거나 일단 뜯어서 한번 봐야 됩니다. 조립식 같은 경우는 부품마다 제조사가 다 달라서 또 문의를 해야 되는 번거로움이 있는데 콘솔은 그냥 열어볼 필요도 없어요. 그냥 전원 안 들어온다? 그냥 기계 통째로 맡겨버리면 끝! 그게 다예요. 에이에스 센터가 꼴랑 서울, 강남 신사동에 한 개뿐이라 그게 단점이야. 매우 불편하고 번거롭지만 그냥 본체만 맡기면 알아서 다 해준다. 이게 장점입니다. 또 여섯 번째는 공간 활용. 콘솔은 키보드를 거의 사용하지 않아요. 가끔 키보드 되는 게임도 있습니다만 키보드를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피씨 책상이 따로 필요 없죠. 그냥 티비, 모니터, 받침대만 있으면 끝이에요. <laughs> 자, 일곱 번째는 가격 방어 및 처분, 이 장점. 플스는 대략 팔 년 주기로 새 시리즈가 하나 나와요. 가격이 감가가 쭉쭉 내려가진 않아요. 예를 들어 플스 파이브를 육십팔만 원에 샀다. 새거. 그러면 사 년 정도 즐기고 처분을 하면 사십에서 사십오만 원 정도 받을 수 있어요. 관리가 잘 된 거면. 제가 이제 이천십육 년에 출시한 플스포 프로를 새거 사십구만 팔천 원에 샀죠. 그리고 이제 두 달 전에 이십만 원에 팔았어요. 중고로. 거의 팔 년 쓴 거니까 삼십만 원, 어? 감가하고 판 거니까 거의 뭐 이득 본 거죠. 가격 방어 치고는 참 좋은 거예요. 그리고 여덟 번째 장점, 모두에게 공평하다. 멀티 게임을 하다 보면은 서로 막 경쟁을 하게 돼요. 모두 동일한 게임기로 이 게임을 하기 때문에 사양이 다 똑같아요. 핑이 어떻고 그래픽 카드가 어떻고 누가 더 좋네 할 것 없이 콘솔은 그냥 동일한 환경에서 경쟁을 하니까 순수 컨트롤만 좋으면 승부 볼 수 있어요. 그래서 만족감이 더 크다. 내가 컨트롤 좋으니까. 또 요새는 크로스 플랫폼이 되어서 스위치, 엑박, 플스, 피씨랑도 매칭이 되긴 하지만 크로스 매칭 끄기 딱 눌러서 어, 같은 어, 플랫폼끼리 즐길 수 있기 때문에 핵 유저 의심이 딱, 어, 되면은 크로스 매칭 버튼 끄면 돼요. 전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. 단 통신이 좋지 않으면 게임이 매끄럽지 않고 렉이 심해지는 단점도 있긴 해요. 자, 그리고 아홉 번째 단점, 이 게임을 소장할 수가 있어요. 게임 타이틀을 매장이나 인터넷에서 구매를 하게 되면 실물을 손에 얻게 되는 거죠. 나중에 뭐 그럴 일은 없겠지만 이 디엘 서비스를 중단해 가지고 다운받은 게임을 하지 못하게 되어도 이 게임 씨디를 한번 사놓으면 내가 죽기 전까지 자손 대대로 플레이할 수가 있죠. 또 이 씨디 모으시는 콜렉터 분들에게는 소장 가치는 덤이 되겠고요. 자, 이제 마지막 열 번째, 게임 타이틀 처분이 용이하고 새로 구매하기가 쉽다. 이게 뭔 말이냐면 예를 들어서 내가 드래곤 도그마 투를 팔만 원에 샀어, 씨디로. 그리고 내년에 이제 몬스터 헌터 와일즈가 나와. 근데 그게 대충 가격이 팔만 원이래. 그러면 드래곤 도그마 투를 좀 재밌게 즐기다가 오만 원에서 육만 원에 팔아, 중고로.
그러면은 이 판돈 육만 원이랑 이만 원 내 돈 좀 보태가지고 몬헌 와일즈를 사. 그럼 이만 원만 투자해서 이 신상품을 사는 거죠. 이만 원 가지고 몇 달 재밌게 즐긴 거야, 도그마를. 그렇기 때문에 엄청 좋은 거죠. 콘솔 게임은 중고 회전율이 좋아요. 이런 게 장점이다 라고 볼 수 있어요. 자, 오늘은 콘솔의 장점 열 가지에 대해서 썰을 풀어봤습니다. 어떠셨나요? 공감되는 부분이 좀 있으신가요? 음, 왜 독점작 이야기는 없냐 이렇게 하시겠지만 저는 플스원 때부터 현재까지 플스 독점작에 별로 관심이 없어요. 독점작 하면 너무 감동적이고 심오하고 웅장해야 되고 스케일도 크고 게임 플레이 타임도 길어서 대부분 손이 안 가더라고요. 제가 플스파이브 게임 플레이 영상을 올리는데 독점작 게임은 하나도 없습니다. <laughs> 제가 좀 특이한 성향인가 봐요. 언제 한번 해보긴 해야 되는데 딱히 할 만한 게 없습니다. 그나마 라스트 오브 어스 파트 원 그건 좀 할만했어요. 요새 뭐 일, 이 년만 지나도 멀티플랫폼으로 출시가 되니까 닌텐도 스위치처럼 독점작 메리트가 없어요. 참 소니 반성해야 됩니다. 많이 아쉬워요. 그러면 오늘 콘솔 게임의 장점 열 가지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한 주 즐겁고 재밌게 보내시고요. 맛있는 것도 많이 드세요. 그럼 안녕히 계세요.
플레이스테이션.